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기도에 대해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삶에 승리하고자 더욱더 기도에 집중하고자 하는 결단을 합니다. 그런데 그 결단만큼 기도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는 것에는 내적으로 외적으로 여러 장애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적으로는 믿음의 문제, 해결되지 않는 죄의 문제, 순종에 대한 의지, 계속해서 찾아오는 의심과 두려움 등이 가로막혀 있습니다. 이 내적인 문제는 내 의지만으로 해결되지 않기에 반드시 외적으로 기도가 뒷받침이 되어야만이 이 내적인 문제는 해결되는 것이죠. 그러기에 결국 외적으로 기도의 자리에서 충분히 기도의 시간을 가져야만 이 내적인 기도의 문제는 해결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기도는 양보다 질이라 하며 기도하는 시간보다 기도의 깊이가 중요하다고 하는 분들이 계신데 이것은 말장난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런 분은 아마 깊은 기도의 경험이 없는 분들일 것입니다. 실제 깊은 기도의 경험을 하신 분들은 기도의 시간이 길지 않고는 결코 깊은 기도와 회심과 변화가 있을 수 없다고 한결같이 말씀합니다. 그래서 성도가 삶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기도의 자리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아브라함, 모세, 여호수아, 다윗 모두 기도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이신 예수님 또한 기도하는 분이었고 기도의 자리에서 승리한 분들이십니다. 성도는 기도의 자리에서 승리한 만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마귀는 할 수만 있으면 성도의 기도를 방해하려 합니다. 기도만 방해하면 성도의 믿음이 쇠퇴하고 성도의 기도만 방해하면 교회가 쇠퇴합니다. 기도가 사라지면 성도의 삶이 무너지고 교회가 무기력해지는 데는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달리 얘기하면 기도는 교회와 성도의 생명줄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다른 어떤 방법보다 성도가 기도의 자리로 가는 길을 막습니다. 기도의 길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장애물을 갖다 놓고 가는 길을 방해해 결국 그 길에 풀이 자라 길을 잃도록 합니다. 이런 마귀의 방해는 너무나 교묘해 성도는 번번이 속습니다. 마귀가 성도가 기도하지 못하도록 어떻게 방해하며 성도의 기도를 서서히 죽이는가를 바로 알고 우리는 그 반대로 더 자주 더 많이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고 더 길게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성도의 기도의 길을 막는 것들이 무엇이 있느냐? 첫째, 기도 이외에 다른 일로 바쁘게 만듭니다. 기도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쁘기 때문입니다. 지금 예루살렘 교회 제자들을 보면 열흘 동안 온전히 기도에 전무하여 오순절날 성령 세례와 방언과 권능과 은사를 받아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하기만 하면 전도의 열매가 맺히고 교회가 날마다 부흥을 하니 얼마나 기도에 힘을 받겠습니까? 그런데 다른 일로 바빠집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몰려오고 구제할 일들이 많아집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비추어 보면 전도다, 봉사다, 선교다 이런 일들로 인하여 기도가 우선순위에 밀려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학생의 본분이 공부하는 것이죠. 그런데 공부의 양들이 너무 많아져서 기도로부터 멀어져 가는 것입니다. 다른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이 힘들거나 또 너무나 잘 되어서 사업에 매이게 되어 기도의 자리에서 점점 멀어져 가는 것입니다. 갑자기 떠나는 것이 아니고 서서히 떠나가 되는데 그때가 진짜 위기라는 것입니다. 기도 이외의 일로 너무 분주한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 할 수 없습니다. 너무 사업이 잘 되어서, 너무나 공부가 잘 되어서, 너무나 잘 되어서 문제입니다. 너무 안 되어도 문제입니다. 너무 중요한 일들이 많은 것도 문제입니다. 결론적으로 딱 하나만 붙들면 됩니다. 기도가 내 삶의 중심에서 멀어진다고 하면 다 마귀로부터 온 것입니다. 마귀는 지극히 간교해서 조금 좋은 것으로 최상의 것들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나쁜 것으로 다가오면 우리는 이미 알고 준비합니다. 그런데 나쁜 것이 아닌 좋은 것으로 다가옵니다. 그 좋은 것을 가지고 최상의 것을 무너뜨리는 것이지요. 사업이나 선한 일, 구제사역이 왜 나쁜 일입니까? 그 좋은 것을 가지고 최상의 상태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기도로 깨어 있어서 악한 원수 마귀를 대적해 물리쳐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니엘로부터 강점을 배워야 한다 생각합니다. 다니엘은 세상에 가장 바쁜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우리는 평민인데 다니엘은 총리였습니다. 그것도 적국의 총리였기에 할 일도 많지만 주변에 많은 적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의 우선순위는 항상 기도였습니다. 대적들이 함정을 파놓고 죽이려 할 때도 기도의 우선순위를 놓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사자굴까지 들어갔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을 보니까 다니엘이 이 조서에 어인이 찍힌 줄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은 이 한 가지 원칙만을 가지고 위대한 승리의 삶을 살았다는 것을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평탄해질 수도 있고 고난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상황은 다르지만 기도가 우선순위에 밀렸다면 그것은 가장 큰 위기입니다. 삶의 앞부분을 반드시 기도의 내용들로 채워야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도를 죽이는 요소 중에 하나는 삶의 열정을 잃을 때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성취하려면 그 일에 불이 붙어야 합니다. 엔진이 돌려면 시동에 걸려야 하듯이 뭔가 불이 붙어야 합니다. 그런데 내 마음의 열정이 사라지면 무기력해지고 기도하는 것도 서서히 불성실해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불성실하게 되느냐면 마음이 급하게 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에 중요한 일들이 일어나면 어떻게 하나, 중요한 고객이 왔다 가면 어떻게 하나, 자꾸 걱정이 됩니다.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데 이런 조급함이 기도를 급하게 해치워버리게 합니다. 이러면 이상하게도 기도 시간이 짧아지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오 분, 십 분 짧아져진 기도가 어느덧 기도가 구석으로 밀려나 버립니다. 이러다 보면 삶의 중심이었던 기도가 이제는 해도 되고 하지 않아도 되는 선택 조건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이러다 보면 이상하게 기도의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기도만 하면 뭐하나, 기도하다가 낙심합니다. 성경은 기도를 씨름과 비슷한 것이라 여러 차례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씨름에서 이길 수 있습니까? 힘과 기술, 굽히지 않는 불굴의 정신, 이런 것들이 다 조화를 이루어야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반복적이고 지속적으로 힘과 기술을 기르고 끝까지 인내로서 이겨내야 기도의 열정을 잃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목사이지만 개인적으로 이상하게 기도가 막히고 기도의 열정이 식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일부러 과도하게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캠프파이어 하다가 불길이 약해지면 기름을 갖다 부으면 불길이 확 다시 불타오르듯이 어느 때에는 과도하게 기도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에 전무한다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는 총력을 기울인다, 집중한다, 관심을 모은다입니다. 갑자기 예루살렘 교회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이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에 전무하리라고 선포합니다. 보통 때도 기도했지만 특별히 기도하겠다는 것입니다. 총력을 다해 기름을 갖다 붓듯이 기도하겠다. 말씀에 집중하겠다. 과도하겠다. 그래서 잃어버렸던 열정을 회복하겠다고 결심합니다. 우리도 서서히 다가오는 악한 마귀의 궤계를 기름 붓듯이 열정을 회복함으로써 단호하게 물리쳐야 합니다.
세 번째로 서서히 기도를 죽이는 요소가 무엇이냐? 삶의 불성실하면 기도의 집중이 어렵습니다. 기도와 삶은 유기적 관계입니다. 하나를 따로 떼어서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구제로 인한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그 다툼은 기도를 약화시켰습니다. 시작은 구제 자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구체적으로 알 수 없지만 짐작컨대 은혜 받은 많은 사람들로 인해 구제금과 구제품이 풍성해지자 지도자들은 이 모든 것을 공평하게 해야 하는데 그 공평성을 잃어버리고 평소 친분이 있는 사람에게 좀 더 신경을 쓰면서 형평성이 무너진 것이죠. 형평성이 무너지면서 갈등이 생기고 갈등이 있는데 무슨 깊은 기도, 능력의 기도가 되겠습니까? 기도가 무너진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을 보십시오. 나의 삶에 방탕해질 때 기도가 막힙니다. 내 삶의 질서가 무너질 때 기도가 막히는 것입니다. 내 삶이 게을러질 때 기도가 막히는 것입니다. 내가 범죄할 때 기도가 막힙니다. 죄하고 기도는 반드시 충돌하여 서로가 부딪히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다시 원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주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회개하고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힘없이 기도하는 것은 힘차게 열심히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힘차게 살아보십시오. 힘 있는 기도, 힘찬 기도가 나옵니다. 그 반대로 힘차게 기도하면 힘찬 삶을 살 수 있고 힘차게 살면 주님 앞에 나와서 힘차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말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산 것만큼 기도하고 기도한 만큼 사는 것입니다. 또 목사는 산 만큼 설교하고 설교한 만큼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설교를 잘 하려고 노력합니다. 이제까지 제 삶에서 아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채우려 메꾸려 더 노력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삶에 있어서 기도는 가장 선도적인 역할을 감당합니다. 기도의 수준이 높아지면 삶의 수준이 높아지고 기도의 활력이 있는 만큼 성도의 삶에도 활력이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각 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고 말씀합니다. 남자들이 기도가 안 될 때에 언제냐면 분노와 다툼이 있을 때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분노와 다툼을 피하고 거룩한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구하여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전심으로 기도하여 기도의 문이 활짝 열리고 여러분의 삶이 활짝 열리고 여러분의 삶이 꽃과 같이 활짝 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이 예배와 기도의 자리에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도와달라고 하늘문을 활짝 열어달라고 가야 할 길을 밝히 인도해달라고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전능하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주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